2022년 4월의 첫 번째 주일 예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달이 시작되었어요. 우리가 새로운 해, 새로운 달, 이렇게 새롭게 뭔가 시작하면 또 새로운 다짐들을 하잖아요. 우리가 4월을 이렇게 맞았으니까, 야, 이번 4월 달에는 3월 달보다도 훨씬 더 우리 예수님과 친해져 보자! 이런 다짐을 하면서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진심 담아서 기도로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침에 일어나 교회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사순절 기간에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며 살아가는 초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초등부에 와서 예수님을 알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와 찬양을 드리는 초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 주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랄라파파 무지개 타고 랄라파파 신나게 달리자. 랄라파파 바람을 안고 랄라파파 주님께 날아가요. 라파라파 손뼉을 치며 라파라파 두 발로 뛰며 라파라파 춤추며 찬양해. 멈출 수 없어. 랄라파파 무지개 타고 랄라파파 신나게 달리자. 랄라파파 바람을 안고 랄라파파 주님께 날아가요. 라파라파 손뼉을 치며 라파라파 두 발로 뛰며 라파라파 춤추며 찬양해. 멈출 수 없어. 라파라파 손뼉을 치며 라파라파 두 발로 뛰며 라파라파 춤추며 찬양해. 멈출 수 없어.
오늘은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가다라라는 지역 혹은 거라사라고도 불리는 이 지역에 도착하시는데요. 배에서 내리자마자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타나가지고 막 소리를 지릅니다. 와, 도대체 어떤 일인지 우리 함께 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오늘의 말씀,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마태복음 8장 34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가다라에 도착하자마자 그 동네에 귀신 들린 사람 둘이 예수님께 와서 소리를 지르며 이렇게 말해요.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청합니다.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이 사람들은 귀신이 들려서 정상적으로 생활도 못하고 힘이 얼마나 센지 쇠사슬로 묶어 놓아도 그걸 다 끊어버렸어요. 밤이든 낮이든 하루 종일 무덤이나 산에서 소리를 지르고 돌로 자기 몸을 해치며 살았어요. 누구도 이 사람들을 말릴 수도 구해줄 수도 없이 귀신이 이들을 괴롭게 했어요. 이 동네에서 이 사람들은 공포의 존재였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왜 예수님께 소리 지르며 이런 말을 했을까요? 이 사람들을 괴롭히는 귀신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자신들을 심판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지요. 귀신, 즉 더러운 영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되기 전까지 예수님이 그들이 멋대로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을 그냥 두시길 바랬던 거예요. 똑똑한 사람이든 어리석은 사람이든 돈이 많든 적든 건강하든 그렇지 않든 어떤 사람도 이 더러운 영, 마귀를 이길 수 없으니 사람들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상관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에요. 더 이상 죄가 우리의 주인이 되지 못하게, 이 더러운 영들이 우리의 주인 노릇하지 못하게 우리를 구하러 오신 분이시죠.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잡고 있는 귀신에게 이렇게 명령하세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군대입니다.
그 사람들 속에 더러운 영이 하나, 둘도 아니고 군대만큼 많이 들어가 있던 것이에요. 더러운 영은 예수님께 자기들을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빌다가 멀리서 산 쪽에 돼지떼가 먹고 있는 것을 보고 저 돼지들 속으로 보내달라고 부탁했어요.
이봐! 돌아와! 돌아와! 거기서! 거기서!
그러자 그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놀라서 동네에 가서 이 일을 알렸고 사람들은 어떻게 된 일인지 보러 왔지요. 귀신 들렸던 사람들, 우리 동네 공포의 존재가 멀쩡해진 거예요. 그 장소에서 이 일들을 다 지켜본 사람들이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이 어떻게 멀쩡해졌는지, 돼지는 또 어떻게 된 일인지 알려주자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그리고 이런 부탁을 했어요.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오랫동안 귀신 들려서 고생했던 우리 동네 사람들, 우리 가족이고 우리 친구잖아요. 이 사람들이 멀쩡해졌으며 더 이상 고통스럽게 살지 않고 다시 우리와 함께 지낼 수 있게 되었으면 마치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것 같은 이 일을 해주신 예수님께 다 같이 감사하고 이날 마을 잔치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이 해주신 일은 관심도 없었어요. 우리 동네 돼지떼가 죽은 게 너무 아까웠어요. 내 돈이잖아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도 알고 마귀도 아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도 없었어요. 오로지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관심이 있었어요. 사탄은, 마귀는 이런 사람들을 좋아해요. 바로 마귀가 하고 싶어하는 일이거든요. 우리의 마음에는 주인이 필요해요. 누가 우리 마음의 주인이냐에 따라 우리는 그 주인의 말대로 행동하지요. 여러분은 누가 여러분 마음의 주인인 것 같나요? 여러분 자신? 예수님? 마귀? 내 마음은 내가 주인이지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더러운 영, 마귀는 우리를 전혀 무서워하지 않아요. 강도처럼 우리 안으로 멋대로 들어와서 우리 생각과 기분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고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만 집중하게 만들어서 내 욕심대로 살거나 내 생각에 옳은 대로 살게 만들어요. 그렇게 살다가 결국 죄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벌을 받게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달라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우리를 존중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 마음의 문을 열 때까지, 우리가 예수님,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라고 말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 말, 행동이 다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던 원래 모습, 하나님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내 생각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대로 인도해 주세요. 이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계실 때는 마귀도 감히 강도처럼 우리 안에 쳐들어올 수가 없어요. 마귀는 예수님을 너무너무 두려워하니까요. 그런데 가다라 마을 사람들은 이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한 거예요. 결국 예수님은 그 마을을 떠나셨지요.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우리 마음의 주인이 예수님이신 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자신의 마음으로 초대해야 하고 매일매일 오늘도 저를 다스려 주세요 라고 부탁해야 해요. 귀신이 떠나고 이제 멀쩡해진 그 사람의 마음을 예수님으로 꽉 채워야 다시 귀신이 틈을 타고 들어오지 못하듯이요. 날마다 예수님께 내 생각과 마음, 말과 행동에 다스림을 받는 사람, 예수님으로 마음이 꽉 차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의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사랑해요 찬양 받아 주 사랑해요. 사랑해요. 기다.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찬양 주신 감사해요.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가장 첫 번째 광고 모두 다 기억하고 있죠? 대표 기도 준비해 주세요. 이미 많은 친구들이 대표 기도에 참여했는데요. 아직 안 한 친구들도 많이 있잖아요. 5월에 대표 기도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4월 달도 사순절을 보내고 있어요. 4월 16일까지가 사순절인데요. 4월 15일은 성금요일로 보냅니다. 왜 금요일 앞에 성이 붙었을까? 거룩하다라는 이 뜻의 성이라는 글자가 왜 붙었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금요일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마지막 기간에 있는 이 금요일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이 성금요일을 보냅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4월 15일 성금요일에는 어른들과 함께 교회에 다 모여서 저녁 8시 반에 교회에 다 모여서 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일들을 생각하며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4월 15일 성금요일 잊지 마세요. 그리고 4월 17일은 부활절입니다. 그때 우리 이렇게 영상으로만 계속 예배를 드렸던 친구들도 다 같이 교회에 나와서 우리 초등부 예배, 부활절 예배 특별하게 예배 드리면서 함께 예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는 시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주기도문 찬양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오늘 다 같이 기도문을 읽으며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초대해요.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예수님을 제 마음의 주인으로 초대합니다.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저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다 용서해 주세요. 저를 다스려 주시고 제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